오늘도 바쁘게 천애명월도에서 노가다를 하고 있는 모든 유저에게 이 영상을 바칩니다. 경험치 먹으려면 이거 소탕 또 해야 돼. 이 사람 찾았네. 나는 그럼 또 다른 거 찾으러 가. 던전도 돌아야지.
육천 한 조각 수 없도록 산산조각 내주마.
주시면 돼요.
어, 얘는 뭐 이렇게 많이 쏴.
바로 풀고 딜.
아, 레이드 힘들어.
이거 부채꼴 모양 피하셔야
어, 저놈 분노 찬다, 분노 찬다. 피하자, 피하자, 피하자. 조각 한 조각만 주세요.
돼요.
아, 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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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. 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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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.
방역기 나오면 신임님
아, 부캐나 키워볼까. 보물 밟았다. 찜꽁. 이거 내가 찾았어. 어, 무슨 마차가 이거 이렇게 많아?
애송이가 음식도 못 먹게 하다니.
아, 두 시간 만에 드디어 내가 이제 선 칠 수 있는 건가? 제발! Nice! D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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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al. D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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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al.
올 것 같으면 그냥 피해 있으세요.
비가 와도 마차는 끌어야 되네. 그림도 그려야 되고.
육천 한 조각 수 없도록 음식도 못 먹게 하. 육천 한 조각 음식도 못 먹게 하. 육천 한 조각 음식.
응? 어, 이게 무슨 소리지? 어, 우와, 어, 저런 게 있었어? 우와, 뭐 이런 게 있었어? 아이고, 여태껏 렙업하느라 요런 것도 몰랐네? 쟤가면 또 잘 보일라나? 어이구, 여기, 여기를 올라가서, 아, 어이구, 폭죽놀이를 하네. 아이고, 이런 걸 몰랐네. 맨날 렙업하느라, 노가다 하느라, 아이고, 하늘 한번 못 봤구나. 내 팔자야. 이벤트, 출첵, 일쾌, 소탕, 좌선, 수양, 폄석, 던전, 레이드, 표행, 보물, 서화, 대련, 경매에 지친 모든 분들 화이팅 하십시오. 그럼 모두 보중하시오.